크리스마스는 세계적인 행사인데 크리스마스를 접하는 모든 사람이 그날이 다 똑같은 날은 아닙니다. 애들에게 크리스마스는 선물 받는 날. 우리 어릴 때는 장, 어, 양발을 걸어놓고 산타가 그 양발에다가 뭘 넣어놓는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애들에게는 그날이 선물 받는 날이라면 연인들은 그날은 데이트하는 날입니다. 백화점이나 혹은 기념품 코너나 음식점은 그날은 매상을 올리는 날입니다. 그런가 하면 기독교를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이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불쾌한 날이고 또 그날은 거부하고 싶은 날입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바꿔버리고 어, Happy Holy, 어, 홀리데이로 이렇게 바꿔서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세 부류의 반응이 나옵니다. 세 부류의 반응이. 첫 번째 반응은 바로 헤롯과 예루살렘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삼 절 말씀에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생이 소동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 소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경배할까 하는 그 소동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없애버릴까, 죽여버릴까 하는 소동입니다. 헤롯에게 있어서는 예수의 출생이 위협으로 와닿았습니다. 왕은 자기여야만 하는데 자기 말고 또 한 명의 왕이 태어난다고 하니 괴롭죠. 이런 식으로 예수님의 출생이 아주 괴롭고 또 싫어하는 사람들, 가장 대표적으로 싫어하는 존재는 아마 사탄일 거예요. 근데 그렇지, 그렇게 예수님을 싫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너무 싫을 겁니다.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죠. 아주 뭐 끔찍한 크리스마스일 겁니다. 지금도 공산국가에서도 그럴 것이고 또 뭐 이슬람 국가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에 이런 말이 있죠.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 빛이 왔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해요. 메리 크리스마스가 돼야 되는데 예, 메리 크리스마스가 안 됩니다. 오히려 화내고 불평하고 그 다음에 또 반대하는 그런 크리스마스인 사람이 있습니다. 예, 요한복음 그 일 장 구 절 말씀으로 가면 일 장 구 절에 그런 말 있죠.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는데, 예, 세상에 비친 빛이 있었다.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한다.
세상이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자기 땅에 왔을 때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크리스마스가 불쾌한 사람, 그것이 싫은 사람, 성경에 나와 있는 헤롯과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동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싫었냐, 예수님을 얼마나 반대했는가, 그 반대하는 정도가 잔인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잔인함이 나오죠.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어떻게 해요? 화가 났죠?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에 있는 사나이들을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아래로 다 죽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이 대량 학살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 아기들, 그 아이들을 대량으로 죽이는 일을 벌였습니다. 얼마나 예수가 싫었으면 그 예수 나이에 준하는 아이들을 다 죽였을까요? 그 잔인함이 아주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헤롯 같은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는 공포의 날이고 끔찍한 날이고 증오의 날이고 저주의 날이고 대량 살상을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지금도 크리스마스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헤롯처럼 이렇게 싫어하고 못마땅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성경에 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나오죠. 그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입니다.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끝나는 사람이에요. 아는 것으로 끝납니다. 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왕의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에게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대제사장 서기관들이 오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그러면서 육 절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적지 아니하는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나이다. 자, 요 내용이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이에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보통 여러분보다도 더 똑똑하죠. 여러분, 이게 미가서 오 장에 이런 거 있다는 거 아셨어요?
거의 몰랐을 겁니다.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알았어요. 아, 선지자 예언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태어납니다. 그렇게까지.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구약 성경의 정통에서 잘 알고 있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들에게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은 단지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경우입니다. 아는 것으로 끝나요. 좀 전에 헤롯과 그 예루살렘 사람들은 죽이려는, 예수를 죽이려는 사람이고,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사람들은 아는 것으로 끝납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연구 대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글을 쓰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학문적 대상이 될 수 있고 연구의 대상은 되는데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도 아니고 나의 왕도 아니고 저 내 영혼의 하나님도 아니죠. 지금도 그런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는 엄청 많이 압니다. 뭐 어마어마하게 알죠. 우리가 모르는 뭐 기가 막힌 뭐 구약의 깊이 있는 내용을 다 알아요. 하지만 그 예수랑 나랑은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도 아니고 예수님은 나에게 생명을 준 분도 아니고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동행하시고 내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이 아닌 겁니다. 머리로는 알았지 마음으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 그리고 당대의 서기관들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말씀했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파스칼이 말하기를 세계에서 제일 긴 게 머리에서 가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가장 길어요. 그 여기서부터 여기로 내려오는 게 제일 먼 길입니다. 머리는 아는데 가슴으로까지 오지 않은 겁니다. 구원은 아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구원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는 아닙니다. 그냥 뭐 무덤덤한 크리스마스겠죠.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헤롯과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들 같지 아니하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같지 아니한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죠. 이들에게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일까? 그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이 동방 박사들입니다. 이 동방 박사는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먼 곳에서부터 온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 이 장 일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이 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 동방이 이제 페르시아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페르시아, 바벨론과 페르시아가 있는 지역이죠. 지금 이라크 지역이고, 뭐 더 멀리 나간다 그러면 지금 인도까지 나가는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그 먼 곳에서 산을 넘고 들을 지나서 어디 왔어요? 예수님 옆으로 온 겁니다. 교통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머나먼 길을 감수하고 사막을 지나 위험을 감수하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들은 왜 이렇게 왔냐 하면 이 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말하면서 끝부분에 이렇게 말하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가 뭡니까? 예배하러 왔노라 하는 거죠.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보았고 그 예수님께 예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에게서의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날이에요. 그날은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먼 길을 오게 된 겁니다. 왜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예수님을 경배하고 싶어서입니다. 왕께 경배하고 싶었습니다. 이게 마땅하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참았고, 배고파도 참았고, 위험이 있어도 참았고, 여러 가지 실망과 낙심이 있어도 참았습니다. 왜요? 경배하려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온 이 동방 박사들에게 아기 예수를 만나 경배하는 그 순간은 충분히 상상할 수 있죠. 감동 그 자체입니다. 왜 그러냐면 고생 끝에 만난 예수님, 그리고 수고하며 만난 예수님, 기다리다가 만난 예수님, 사모하다 만난 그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감동이 몇 배나 더하는 거예요. 여러분, 북한이나 혹은 이 기독교를 박해하는 지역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만나는 예수님, 그분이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리는 거랑 좀 차원이 달라요. 생명을 걸고 혹시 예배를 드려보셨나요? 예. 그냥 입 찬송 소리를 못 나가지고 입만 뻥끗뻥끗 하는 거 경험해 보셨나요? 그런 분들에게서의 예수님에 대한 예배는요, 눈물이 쏟아지는 감동 그 자체죠. 아주 조그만 목소리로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소리를 못 내요. 찬송을 불러도 입만 방긋방긋. 고생 끝에 만난 예수님, 먼 길을 걸어오신, 걸어온 예수님, 그 예수님 만나고 싶었고 그 예수님 경배하고 싶었고 사모하는 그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왔을 때 그들의 감동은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이 크리스마스는 메리 크리스마스죠. 정말 즐거운 크리스마스입니다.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 앞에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예배를 드리는데, 경배하는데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그 마리아가 있었죠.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누구께 경배합니까? 아기께 경배하죠. 정확하지 않습니까? 엎드려 마리아에게 경배하지 않아요. 카톨릭에서 하는 것처럼 성모 마리아에게 무릎을 꿇고 그에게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동방 박사는 오직 예수 그분에게 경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고 그분만이 내가 무릎을 꿇어야 할 뿐이고 예수 그분만이 내가 예배할 뿐입니다. 헤롯 왕이 있다고요? 무슨 총독이 있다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먼 길 온 것은 오직 예수 그분을 찾아서 그분을 예배하기 위해서 왔고 그분 앞에만 무릎을 꿇었습니다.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크리스마스는 누가 주목을 받는가? 오늘날 크리스마스는 누가 경배를 받는가? 동방박사처럼 오직 예수가 주목받고 있고 오직 예수가 경배를 받고 있는지를 물어야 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사, 산타가 주목을 받고 있지는 않은지, 루돌프 사슴코가 주목을 받고 있지 않은지, 혹은 추리가 주목을 받고 있지 않은지. 그래서 어떤 교회는 추리도 다 없애버려요. 예. 혹은 어떠한 즐거움과 쾌락에 주목을 받고 있지 않은지, 크리스마스는 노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지는 않은지, 예. 동방 박사는 다 그런 걸 제거하고 오직 아기 예수 그분께 나와 그분께 무릎을 꿇고 그분만을 경배했다는 겁니다. 그분들에게는 메리 크리스마스죠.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십일 절 말씀에 이 동방 박사들은 그 예수님께 보배합을 열었다 그랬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 앞에 드렸죠. 이 보배합을 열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을 열었다라는 거예요. 이 동방 박사는 예수님께 보배합을 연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열은 거예요. 마음을. 마음이 열려있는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린 겁니다. 그들이 드렸던 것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물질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주 앞에 드리는 거예요. 마음을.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 예배의 현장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분명히 말했죠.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의 소중한 마음을 주님 앞에 황금으로 메시아의 왕권을 얘기하죠. 유향, 예수님의 신성을 얘기하고 몰약이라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으심을 그렇게 표했습니다. 자, 여러분, 마태복음 이 장 삼 절 말씀에 헤롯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보세요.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에 헤롯이 이렇게 말을 하죠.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아, 팔 절, 이 장 팔 절 말씀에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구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그랬어요. 헤롯이 말하기를 나도 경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진실일까요? 아니죠. 이 경배하게 하라는 건 그냥 쇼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정보를 받아서 어떻게 해요? 예수를 죽여버리겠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할 때 여기서 결정적인 게 없는 게 있어요. 헤로드 왕한테 뭐가 없어요? 마음을 열지 않은 거예요. 마음은 없어요. 마음에도 없는 경배, 마음에도 없는 찬양, 마음에도 없는 고백, 쇼죠. 쇼죠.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동방박사들의 위대함은 마음의 문을 열어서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린다는 거죠. 이게 진짜예요. 그게 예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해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예, 그것은 바로 No Room이라고 하는 방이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메리슨이라는 사람이 그린 하나의 그림인데 제목이 방이 없습니다라는 그림. 이 그림이 다양한 그림으로 나타나 보여주고 있죠. 어둠이 짙은 밤에 차디찬 별은 빛나고 거리는 죽은 듯이 조용하죠. 멀리서 개 짖는 소리만이 그렇게 울려 퍼집니다. 모든 사람이 다 잠들어 있는 그 순간에 예, 집을 지키려는 사람들은 다 문을 꼭꼭꼭꼭 걸어 잠근 순간입니다. 해산을 앞둔 이 마리아를 이 요셉이 데리고 가죠. 그리고 집집마다 돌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긴 어때요? 대답을 합니다. 여기도 방이 없대. 여기도 방이 없대. 그래서 제목이 No Room입니다. 여기는 방이 없대. 그 예수님이 거할 데가 없어요. 이 그림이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오늘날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방이 없구나.
내가 거할 방이 없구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온갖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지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열고 모실 만한 공간이 없는 것입니다. 방이 없어요. 사람들은 즐거워하고 소리를 지르고 찬송을 부르고 그리고 무슨 뭐 여기저기 뭐 즐거워하고 캐롤을 부르고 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방이 없다. 내가 들어갈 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크리스마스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에겐 중요한 하나의 과제가 있죠. 내 마음속에도 크리스마스인가? 세상의 크리스마스가 아닌 내 마음속의 크리스마스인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거할 수 있는 방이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내가 예수님께 집중하며 예수님께 경배하는 이 한 시간이 된다면 내 마음속에 이 크리스마스가 제이의 크리스마스가 되는 것입니다. 해마다 찾아오는 크리스마스지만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다 제각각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이 크리스마스는 불쾌한 날이고 위협을 느끼는 날이고요. 거부하고 반대하고픈 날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는 많이 알고 있지만 도무지 나랑 상관이 없는 크리스마스, 나에겐 어떤 의미도 가치도 두지 않는 그러한 무의미한 크리스마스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동방박사처럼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그 앞에 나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오직 예수 그 한 분에게만 무릎을 꿇고 예배하는 크리스마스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 말씀을 이런 질문으로 맺고 싶어요. 나에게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인가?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조용한 질문을 던지게 하시고 내 영혼이 대답하게 하옵소서. 혹시 내 앞에 계신 예수님이 방이 없다고 말하지는 않을런지 동방박사의 경배의 모습을 배우게 하옵시고 이런 진정한 크리스마스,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우리 모두의 크리스마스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